마음은 어떨까요? 예, 마음은 묶여지지 않을 수 있어요. 예, 마음은, 그리고 여러분의 입은 할 수 있어요. 예, 환경은 그렇지 않지만 여러분의 마음과 입을 바꾼다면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노년의 위기 탈출, 여러분의 뇌, 생각 속에서 나는 늙었어, 나는 못해, 나는 쓸모없어 라는 생각이 여러분 머릿속에 막 계속 맴돌고 있을 거예요. 왜? 눈으로 보이는 게 그렇고, 눈으로 보기에 꾸부정하고, 눈으로 보기에 아이고 무릎이야 나 못 가, 눈으로 보는 <laughs> 그 생각이 맞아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뇌를 속이자고요. 아까 그 30년 전으로 거꾸로 돌아간 실험처럼 여러분의 생각을 속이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긍정의 말하기로 바꿔보자고요. 네, 내 지금 나이가 80이지만 나 아직 20년 남았어. 내가 지금 이렇게 직장도 없고 돈도 못 벌지만 나 누군가 필요로 하고 나 쓸모있는 사람이야. 나 아직 녹슬지 않았어. 라고 내가 긍정의 말을 해본다면, 처음엔 에이 내가 무슨 쓸모 있어, 아이고 내가 무슨, 아이 난 안 배웠다고 대학 못 나왔다고 지혜롭지 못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못
마음을 닫고 닫힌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열린 마음으로 지혜로운 사람 거를 받아들이는 거, 이런 말도 받아들이고 저런 말도 받아들이고 여러분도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귀찮아요.
예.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고 싶고 눕고 싶고 그냥 TV만 보고 싶고 노인정에서 그냥 화투나 치고 싶어요. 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럴수록 자리를 들고 일어나셔야 돼요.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활동을 하셔야 돼요. 컴퓨터도 실버대학에 오셔도 컴퓨터도 배우시고 한글도 배우시고 일단 엉덩이를 들고 일어나셔야 돼요. 활동을 하셔야 돼요. 예, 일단 엉덩이 들고 일어난다. 네, 아이고 못 가, 무릎이야, 아이고 허리야, 아, 바빠, 이러지 마시고 엉덩이를 어떻게 한다? 들고 일어난다. 가자고 할 때 얼른 냉큼 냉큼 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해서 뇌를 속이는 거예요. 속이시면 여러분 젊어질 수 있어요. 이 뇌를 속이는 비결 첫 번째 뭐라 그랬죠? 네, 긍정의 말하기. 그죠? 긍정의 말하기. 자, 그리고 열린 마음. 자, 두 번째는요. 예, 체험 활동하기. 여러분 그렇게 뇌를 한 번 속이고 두 번 속이고 세 번 속이면 여러분도 젊어질 수 있고요. 여러분도 그 자신감을 얻어서 남은 노년을 활기차게 힘차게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알겠습니까?